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대한변호사협회 공식인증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이자 제주지방법원 재판부별 국선변호사, 제주지방법원 논스톱 국선변호사를 역임하면서 수많은 형사사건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형사사건의 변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형사사건 스페셜리스트로서 오늘은 구속영장 기각을 위한 실무적인 대응 방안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속영장 청구가 부적법하거나 이유가 없을 때 지방법원 판사는 구속영장 청구를 기각해야 합니다. 구속영장이 기각되면 체포된 피의자는 즉시 석방되게 됩니다. 구속영장 기각 사유로는 구체적으로 다음과 같은 사유들이 있습니다. 구속영장 청구서의 형식적 요건에 중대한 흠결이 있는 경우, 구속사유에 대한 소명이 부족한 경우, 법률이 정한 동의가 필요한데 동의를 받지 못한 경우, 이미 행해진 체포가 위법한 경우, 구속영장 청구 시한을 경과하여 청구된 경우 등이 있습니다. 구속영장 기각을 위한 실무적 대응 방안으로는 우선 구속사유의 부존재를 입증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속의 필요성이 없다는 점을 적극적으로 입증하는 방법으로 구속사유의 부존재를 입증하는데 그 구속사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정한 주거가 없는 경우, 그리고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는 경우, 도망 또는 도망할 염려가 있는 경우와 같은 구속사유가 부존재함을 입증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실질심사를 준비해야 합니다. 구속영장 실질심사 과정에서는 다음 사항을 중점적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피의자의 방어권을 보장하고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를 보장하며 구속사유에 대한 반박자료를 준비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증거자료 확보와 관련해서는 피의자의 거주지 증명서류, 그리고 직장 재직 증명서, 가족관계 증명서, 피해 회복 증거, 합의서 등 관련 서류 등을 준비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구속영장 기각률 현황과 관련해서 최근 통계에 따르면 사법경찰관이 신청한 구속영장의 경우 검사 기각률이 약 십오에서 십팔 퍼센트 정도 되고, 검사가 청구한 구속영장의 경우 판사 기각률이 약 십육에서 십칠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구속영장 기각 후 대응으로는 구속영장이 기각되더라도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재차 구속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도망한 경우나 죄증을 인멸한 경우, 출석 요구를 받고도 정당한 이유 없이 불출석한 경우, 법원이 정한 조건을 위반한 경우 등에는 구속영장이 기각되더라도 재차 구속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로서 강조하자면 구속은 피의자의 기본권을 중대하게 제한하는 강제처분이므로 그 필요성과 상당성이 엄격하게 심사되어야 합니다. 변호인은 이러한 점을 충분히 고려하여 효과적인 방어권 행사를 도모한다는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영장실질심사를 앞두고 계시다면 언제든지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히 최고라고 자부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항상 최선의 결과로 만족을 드리는 제주 형사전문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